저는 백한량이고요. 이 방송은 대항해시대입니다. 자, 지금 현재 밖에 한 유해가 있는데요. 네, 그 유해가 바로 밖에 있습니다. 그 유해에게 아주 큰 엿을 하나 선사해줄까 합니다. 여기서 보통 이제 지나갈 때는 이제 뭐 보통 육매를 많이 챙겨가는데 오늘은 육매 대신에 어육을 한번 꽉꽉 채워서 나가볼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laughs> 어육이 어디 보자. 최대한 잘 도망가 봅시다 우리. 어육이 식료품이죠? 네, 식료품이니까 식료품 여기 있다. 일발주가 여기 있네. 어차피 자주 쓰지도 않는 일발주 여기서 한번 잔뜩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짠짠짠. 자, 일발주. 자, 일발주 몇 개 필요하지? 한 20개면 되나? 자, 배를 꽉꽉 채워서 나가볼게요. 즐거운 마음으로 어육을 채우도록 하겠습니다. 제 친구가 이런 말을 하면서 남겼어요. 누군가를 엿먹이기 위해서 노력을 아끼지 말라 라는 얘기를 했는데, 네, 그 말을 오늘 한번 그대로 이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육을 가지고 한번 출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유저 해적은 저를 쫓아올 것인가, 아니면 쫓아오지 않을 것인가, 한번 해보도록 하죠. 굉장히 궁금하네요. 자, 물은 한 40일치. 그다음 자재를 풀로 채우고 출항을 합시다. 네스님, 네스님 따라오지 마세요. 네스님 따라오지 마세요. 자, 가보겠습니다. 자, 상당히 두근두근 거리는군요. 뛰어. 이제 뛰는 거야. 이쪽으로 뛰는 거야. 아, 네스님 들어가라니까? 되게 말 안 듣네 진짜. 아, 안 채웠구나. 예. 그럼 됐어, 그럼 됐어. 자, 설마 따라올까요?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그는 따라올 것인가? BGM 바꿔. 긴장감 넘치는 걸로.
이거 너무 밝은데? 너무 해맑은데? 자, 일단은 지금 없어. 뭐야? 해적이 사라졌어. 저 사람 말고 있었거든요? 저거 말고 있었어, 하나. 사라졌어. 아, 헬석으로 넘어갔어요? 아, 헬석 갔어? 정말? 이렇게 준비를 다 하고 왔는데? 이렇게 준비를 다 하고 왔는데 헬석 갔어? 네, 아까 말씀드렸죠? 엿을 먹이기 위해서는 노력을 아끼지 말라. 따라가겠습니다. 해적 만나러 헬석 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여기에 있겠죠? 자, 일단 항구 앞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다른 해적이 있네요. 다른 해적이 있네. 밖에 나가면 있으려나? 무모해요. 괜찮습니다. 무모해도 괜찮아요. 아, 여기 있네. 아이 젠장. 안녕하세요. 지나갑니다. 수고하세요. 자, 과연 공격을 할까? 안 할까? 안 하네? 아니야, 따라올 수도 있잖아. 설마 내가 엿먹나? 야, 빠르다. 야, 빠르다. 그래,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물어라! 물어! 물어! 와, 물었어! 물었어! 보내주실 수 있나요? 안 되나 보네. <laughs> 그래, 물어! 물어! <laughs> 물어!
물어뜯어! 그래, 그렇게 물어뜯어! 찢어 발기는 거야! 가져가! 어육 가져가! <laughs> 잘가! 아이고 좋다. 아이고 좋다. 자, 뭐 가져갔어? 자, 어육 252통을 <laughs> 어육 252통을 가져갔습니다. 네. 자, 어육을 줬네요. 좋습니다. 아, 행복하다. 그래. 이게 이런 맛이지. 좋아, 좋아. 알고 오신 것 같은데? 그럴까요? 상관없어요. 어차피 저는 어육을 줬으니까. <laughs> 아, 근데 어육을 좀 더 가져갔으면 웃겼을 텐데. 아깝다, 약간. 네, 70만원과 어육을 줬습니다. 네. 자, 돌아갑시다, 이제. 이제 돌아갑시다. 네, 해적이 이렇게 위험한 거랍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해적이 이렇게 위험한 겁니다. 자, 이제 다시 풀속으로 넘어갈게요. 자, <laughs> 계속 히히 하는 거 보니까 뭐 모르겠어, 나는. 방송 보는 사람인지 안 보는 사람인지 모르겠는데, 네. 원래 저런다고요? 아, 그렇구만. 그건 방풀 아니네. 인성에 문제가 있다고? 그렇지 마. 컨셉 잡고 플레이하는 걸 수도 있잖아요. 나름 대항해시대도 컨셉 잡고 플레이하면 되게 재밌는 게임이에요. 진짜로 인성에 문제 있음. 아, 그래요? Hi. 자, 일단은 여기 있는 거 전부 다 매각하고, 어차피 저는 여기 육매하러 온 게 아니기 때문에, 네, 일단 어쨌든 저쨌든, 네, 아주 즐거운 유저해적 나들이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